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라이징 어퍼컷! 라이징 피스트!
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위치 변경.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건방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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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저대는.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갑자기 지겹다, 씨.
5, 4, 3, 2, 1.
나타야 되나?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리저 야탐 리저.
여기는 애쉬.
위도 재워놨어요.
이거 잔다. 이거 좀 해줄 가능? 가전이 왼쪽 쪽에, 아, 저기, 끝에 잔다.
알갈 알갈. 아, 뭘 다 뒤지고 있어.
잘. 나타 잘. 나타 잘 할 수 있을까?
지옥에서 내 이름은 돌아왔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나이스. 우리 아나 어딨지?
뭐야.
아나님 좋아졌어요. 한조 부좋아. 좋아, 부좋아. 한조 부좋아. 나 물렸다. 나이스, 좋았다. 다시 도와줘.
에바 쌈시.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뒤에 숨어있는 중.
화물을 막아.
위도우 컷.
화물을 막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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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야타 부좋아. 나이스. 와. 나이스. 잘 막았다.
화물을 저지해야 합니다.
나이스.
어우, 씨발, 깜짝아.
굿.
이거 화물 좀만 신경 써줄래 이거? 내가 화물 못 밟아줄 것 같은데 이거. 화물 좀만 신경 써줄래?
컷. 괜찮아요, 괜찮아요. 화물 제가 밟을게요, 화물 제가 밟을게요. 아, 밟아 되겠다. 위도궁이야.
나 그냥 혼자 놀게 계속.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위도, 아, 씨.
얘 나한테 4명으로 끌렸는데?
까비, 까비.
아이고.
좋아, 좋아, 온이에요. 라투리 형 좋아, 있었어요? 아, 이거 안 돼.
가면 할만하지 않나? 하나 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필이야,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라투리오.
이도 잡아줄게.
이거지, 라투리오.
이도 필.
나이스.
방지게 지저대.
나이다!
방지게 지저대.
나이스.
방지게 지저대는.
뽕숭이 가죠, 이거?
오케이. 얘 원탱 치고 상대 야타 없어서 버틸만 할 것 같아. 맥크리가 나오면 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애들 여기 2층 올라가라면 그때 나 뽕주라. 난
오케이, 오케이. 뽕 달라고 해주세요.
기다려봐. 나 윈스턴
와가 테큐크라이.
그래 필. 아니 재울 수 있어 이거?
아니, 깨웠어요.
아, 내가 재워놨는데 이거 깨웠어, 누가.
깨웠는데 깨웠어.
아나 필.
1벤.
아, 나 쏜다. 어, 일어났다. 아, 아나 위에 반피, 아나 위에 반피야.
상대 원숭이도 없어.
아.
시스템 정상 작동.
비비면 할만할 것 같은데.
나 하나 봐줄게, 하나.
막탄 얘 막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줬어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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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슈. 우리 위층에 나이스 잡았다.
어디 어디 어디.
위도우 잡았어. 위도우 잡았어.
나이스.
이거 뽕선 하자. 내가 좀만 더 받아줄게. 아, 뽕선 가면. 아, 이거 화물이 오면 뽕리퍼 줘도 되고, 나 줘도 되고. 편한 거 같아. 나 화물 밟을 거야. 한조 봐줄게. 한조 필. 한조 짤, 한조 짤.
라트리온 좋아 고정. 라트리온 좋아 고정.
아, 간다. 위도 반피야, 계속.
또 위에 있어요.
위도우 필 위도우 필.
하나 잡아줄게.
라트리온 좋아 고정.
근데 나 언제 원치는 거야, 근데?
밥이요? 밥 안 먹, 밥 좀 아까 전에 먹었어요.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아, 갈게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랄랄. 말 각히냐?
기다리는 지긋지긋해. 공격 시작까지 30초.
건방지게 지저대는, 건방지게 지저대는, 건방지게 지저대는, 건방지게 지저대는.
5, 4, 3, 2, 1.
상대 야타 나오면 그냥 뭘 할게.
아나 잘하는데.
A 거점을
상대 오리사 있다, 오리사. 오리사 좀 뭐야?
오야, 나 피 온대?
1중. 자. 2층 한번 뚫게. 나 윈스 저 오래 썰고 났거든? 네, 디바 있네. 아, 디바가 나본다?
야, 뒤에 힐 좀.
아, 나 저기 못 가겠다.
어우.
다 죽었네. 나는 힐 가능?
아, 엉덩이 따가워.
나 아나 혼자야, 아나 혼자 이게.
깨온다.
어야, 힐.
이제 괜찮다.
손보라 했으니까 플랭킹하면 안 되겠다. 아, 이거.
이거 루시오 갖고 올 수 있음? 차라리 루시오가 나을 것 같아. 이속도 가자 그냥.
브리기테 차라리. 네, 손보라 EMP
아, 힐 좀.
네, 공 샀어요, 이제.
좋아 좋아.
제발 밀지 마.
뽕초월은 좀 아니지 않냐? 아니 뽕이랑 초월 빼놨어.
아.
상에 일단 수비공 아무것도 없음. 쟤네 초월이랑 뽕 빠져나고.
상대 EMP 썼나요?
EMP 안 썼음.
EMP 맞춰가지고 내가 야타님 봐줘야겠다.
쟤네 트레 캔유 디바?
아, 아파라.
일단 EMP 빼고 가거나 아니면 카운터
아이고.
코있는
그냥 우리끼리 가자.
오만 데서 다 치유가 필요해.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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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겐지 나노?
보자 한자. 나 힐 좀 맞춰 주라. 보자 깨줄게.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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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EMP EMP EMP.
야타님, 아! 계단 내려와가지고 안 보였다.
야, 우리 초월 어디다 쓴 거야? 뭐 이렇게 쓴 건가?
네, 어제 손보라 EMP.
남은 시간 60초.
열 어디가 맞냐?
거점을 손에 넣어라. 거점을
진짜 이거 용검으로 조용 못 쓰면 존나겠다.
상대 야타 초월 돌았을 것 같은데, 미리.
할만해.
한 번에 좋아.
음파 바뀌었어요, 음파 바뀌었어요.
이속 없음, 이속 없음. 손볼 없어. 야타 보는 중. 야타필, 야타필. 1벤 되나 이거? 나이스 1벤.
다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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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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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하나 재웠어, 하나 재웠어.
아 이거 봐봐 야타. 아 이거 오리사 봐봐 오리사.
아, 하나.
야타 야타. 나이스 1벤.
아, 야야야야, 아나야, 오케이.
맞지 맞지.
알갈, 알갈, 알갈.
이거 왼쪽 오는 거 잡자 오는 거. 아까 잡았어.
재웠어, 맥클 지어놨어요. 하나, 하나, 둘, 셋.
힐 밴 가능? 필.
어어어어.
버틸게.
필이야, 저거 잡을 수 있어요.
아니 브리기테 나왔는데? 뭐야?
아이고, 이렇게 안.
뭐야 브리 언제 나왔어? 그냥 한쪽 빠지고 브리구나. 얘네 루스 없다 근데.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리 와봐.
와, 야.
이거 이속 돼요 앞에? 이속 좀 맥크리 보자.
우리 디바가 힐 관리 안 돼.
아 이건 좀 오버 아니냐 근데?
맥클 지어놨어, 맥클 지어놨어요, 겐지님.
죽었어요,
걔 죽었는데 우리?
나 죽겠다.
미안. 이거 좀 오버 아니야? 나 500이었는데?
빠져요, 빠져요.
왜 비트 용검?
어 오른쪽 맥크리 있는 건데? 이거 맥크리 잡을 만한데?
아직 하나 없어요, 하나 없어요.
힐 좀 힐 좀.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없다. 이속 중요해.
간다. 어.
아 2층 가자.
앞으로 다 당겨봐요. 앞으로 다 당겨봐요. 비트 받고.
아. 야, 탔잖아, 야, 탔잖아.
남은 시간 60초.
좀 살려줄게. 하나 더 짜, 하나 더 짜.
뒤에 윈스 있어요.
야, 맥크리 봐봐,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더 짜, 맥크리 더 짜.
이속 끼는 중, 이속 끼는 중. 알았어요. 뒤에 아직 윈스턴 있어요.
화면 새끼.
뒤에 원숭이 있어요, 원숭이 있어요, 뒤에.
아, 저기 뒤에, 오케이, 하게. 원숭이 비빌 준비한다.
적 발견.
상대 초월 있거든, 이거 근데? 야, 뽕상 윈스턴 줘.
아, 씨발, 잘못했어.
끝났네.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원숭이 1배, 원숭이 1배, 원숭이부터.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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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때려봐, 브리. 뽕 하나, 뽕 하나.
네.
나이스. 야타, 야타. 아나 필인데?
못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저 잘 준 것 같은데요? 저 필이었는데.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죠?
수고하셨어요.
그죠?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